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자타로입니다. 자, <laughs> 오늘은 여러분들 궁금하신 게 뭘까? 가족운 같은 거? 그래서 자식운, 배우자운 요런 것 좀 볼게요. 자, 오늘도 역시 네 개의 숫자 중에 마음에 드시는 숫자를 선택하시면 되고요. 숫자랑 타로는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여기서는 네, 그냥 편하신 대로 좋은 번호 고르시면 됩니다. 자, 뭐 타임테이블 적어드리는 방법이 있긴 한데 제가 편집을 <laughs> 오래 할 시간이 없어서 일단은 올려드릴게요. 자, 음, 자, 가족운, 배우자, 배우자나 가족, 자식, 배우자, 가족, 뭐 자식운, 음, 결혼운부터 시작이 될 수도 있죠. 배우자나 자식. 어떤 분이 그렇게 써주셨는데 자식이 제일 궁금하죠. 이렇게 자식이 잘 되길 바라죠. 이 말씀을 <laughs> 하셔서 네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가족, 자식운, 배우자운 뭐 등등 볼게요. 음. 자, 일 번에서, 아, 영 번에서 삼 번 중에 마음에 드시는 카드를 이렇게 노려보시다가 <laughs> 요놈이다 하는 번호를 골라주시면 리딩을 해드릴게요. 자, 가족, 어, 남편, 부인, 자식, 뭐 형제, 자매, 뭐 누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카드가 나오는 대로 읽어드릴게요. 오 초 드리겠습니다. 네, 한번 볼게요. 가족운. 아이구야. 음. 어, 야, 이거 신기하시죠? 이 카드는 다시 정방향으로 읽어드릴게요. 음, 자, 일단 여기서 보이는 바로는 음, 자, 일단 어, 여러분들이 여자분이시라면 배우자운은 어, 이런 느낌이 있어요. 뭐냐면은 굉장히 가부장적이고 좀 고집센 남편? 예, 또는 내가 남자분이시면 그런 사람이었던 거지. 내가 되게 강하고 좀 내 할 말 다 하고 성실하고 내 거 뭐 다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? 어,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그게 꺾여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여자분들이 더 세지는 시간. 네, 남편보다 내가 더 세요. 이렇게 될 수 있는. 남편이 자꾸 눈치를 봐요. 이런 시기가 될 수 있죠. 예, 그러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좀 세고 갈수록 좀 말이 거칠어져, 여자분들이. 예, 요런 느낌의 가족 구성원이 있을 수 있다. 자, 그런데 자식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약간 어, 독립하고 싶어 하거나 외부로 나가고 싶어 하거나 외국에 대한 여행이라든지 꿈이 있는 그런 아이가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어떠한 상황, 나의 고민들을 좀 갖고 계신 부분이 있네요. 자, 근데 자식에 대한 부분은 이제 애정이 강한 만큼 좀, 어, 그래도 강하게 키우시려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고요. 음, 외부 요소는 어, 독립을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거나 결혼을 시켜야 되는데 결혼을 안 하고 내 옆에 붙어 있어요. 막 이런 자식이 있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네. 그래서 배우자 운은 예전에는 굉장히 만약 여자분이시면 들으시는 분들이 여자분이시면 뭐 남편이 굉장히 강력한 그 좀 고집센 그런 분이었다가도 지금은 약간 많이 수그러든 그런 모습이 있는 남편 또는 아버지 또는 어 그런 분들, 그리고 점점 아빠가 약해지고 엄마가 세지는 집의 딸, 아들 이럴 수 있어요. 우리 엄마 갈수록 세져 막 이런 느낌. <laughs> 본인이 여자분이시면 아, 나는 왜 갈수록 세지지? 뭐 이럴 수 있어요. 자, 자식분들은 음, 독립을 하고 싶지만 좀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. 하지만 계획이 좀 있다라는 거니까 자식은 음, 예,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이동수가 있어요. 아직까지는 말을 잘 안 듣고 소통이 잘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예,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말도 안 하고 방에서 안 나오고 뭐 이런 자식일 수 있죠. 그런데 천천히 아주 천천히 예, 마음을 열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좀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내년에 여러분들의 가족에 좋을 일이 뭘까 볼게요. 가족 전체 운이 어떤 게 좋을까. 음.
뭔가, 예, 큰 고민을 같이 해결하는 그런 운이 있대요. 그래서 뭔가 가족 공동체가 magic, magician, 네, 뭔가 마법처럼 되게 좋은 일이 가족에게 있을 수 있다. 뭐 건강 아팠던 분이 좀 회복될 수 있거나 막혔던 돈이 좀 들어올 수 있는 이런 가족 전체의 기쁜 일이 있을 수 있다. 또는 해외여행을 갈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이네요. 음, 자, 영 번 선택하신 분들은 어떻게, 예, 좀 비슷하게 생각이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, 네, 내용도 많이 적어주세요. 자, 자, 그 다음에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 볼게요. 배우자운, 또 뭐 가족, 어, 그 다음에 자식, 뭐 등등 이런 운들. 음. 자, 일단 좀 아프신 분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. 가족분 중에. 음, 네, 조금 아플 수 있었어. 예. 그러거나 아니면은 좀 사업이나 이런 거에 살짝 좀 삐끗한 느낌. 그래서 큰 돈을 조금, 그러니까 목돈을 좀 잃은 그런 느낌도 들고, 어, 자식 부분에 있어서 아이가 이제 뭐 유산이 한번 됐거나 뭐 이러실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씩, 네, 어, 지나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. 뭐 이렇게도 보이고, 또 만약에 아빠의 모습이다 라고 한다면, 음, 아빠. 음. 네, 여기서 봤을 때는 아빠가 되게 막 일이 정말 많으시거나 고단하시거나 아프시거나, 만약에 남편분이라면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은 좀 안 계실 수도 있는 상황도 좀 있으신 분들이 일 번을 뽑았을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어, 결혼을 하더라도 좀 장거리, 예, 좀 떨어져서 사시는 그런 상황. 그래서 약간, 어, 부부의 인연에 있어서는 좀 서로 되게 좋아하고 사랑하고 뭐 아끼고 이럴 수는 있지만 좀 이별해서 살아야 되는 그런 시간이 좀 있으셨던 분들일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이네요. 음, 자, 자식에 대한 부분에서는 아이가 이제 좀 귀한 집 있잖아요. 아이들이 좀 귀한 집. 그런 상황일 수 있는데, 하지만 이제 좋은 점들은 뭐냐면은 굉장히 사이가 좋아요. 사이도 좋고 열정도 아직까지 있으시고, 자, 그리고 애틋한 마음도 있고, 그리고, 어, 뭔가 힘들었던 그런 과정들을 같이, 예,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풀어낼 수 있는데, 근데 좀 말로 뭘 하기가 서먹서먹해서 왜 집에 있으면서 카톡으로 대화하고 막 이런 <laughs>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말로는 그런 걸 잘 못하지만, 어, 굉장히 운명 공동체적인 그런 느낌?
음. 네. 그래서 같이 있는데 약간 따로따로인 그런 느낌의 가족이긴 해요. 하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예, 좀 뭐랄까요? 애틋함이 있어요. 예. 그렇긴 한데 좀 많이 힘드셨던 분이 계신 느낌이 좀 드네요. 음. 그러니까 뭔가 어 되게 일이 많거나 좀 많이 아팠던 그런 상황이 있으셨거나, 네, 사업적인 부분에 좀 힘들었거나. 근데 그게 이제 올해 말까지는 그랬었는데 내년 초부터는 어떻게 바뀔까? 음, 그런 게 이제 좀 마무리가 되고, 예, 좀 다른 부분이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것들이 있대요. 자, 그래서 그동안 계속 이어져 왔던 어떤 고민들이 좀 해결이 되고, 그리고 이 분들이 재밌는 건 가족이 있으면서도 좀 혼자 있는 시간이 또 있으신 분들, 이혼하신 분들, 또는 장거리, 이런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 번을 선택하신 분은 가족이라는 그 테두리 안에 있었지만 사실 좀 각자 행동을 많이 하셨던 그런 상황들. 근데 뭔가 마음은 애틋한데 표현을 잘 못하는, 예, 그런 마음. 음, 그래서 따로 막 이렇게 또 잘 놀다가 또 모이면 또, 예, 또 잘 놀다가 막 이런 가족 있잖아요. 음, 그런 느낌이 좀 들고, 어, 일단은 올해 이제, 예, 돈을 좀 버는 가족이 있을 수 있다. 예, 그래서 가족 중에 좀 큰 돈을 벌 수 있는 분이 계시다고 하니까, 예, 좋은 기운을 많이 <laughs> 받아가시면 좋겠네요. 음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일 번 선택하신 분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왜 어떤 가족은 되게 형제 자매가 되게 많은 가족? 근데 또 어떤 가족은 되게 손, 대대손손 이렇게 손이 귀하다라는 그런 느낌? 그래서 서로에게 되게 애틋한 그런 마음이 좀 있으실 수 있다. 이렇게 보이네요. 자, 그래서 운이 어떠냐라고 한다면은, 어, 배우자 운은 서-, 서로 이제, 어, 어떤 그 관계에 있어서 되게 매력을 서로에게 많이 느끼는, 음, 부부인데 되게 오래됐는데도 이렇게 손 잡고 이렇게 다정한 그런 부부들 있잖아요. 그런 이유가 좀 장거리거나 떨어져 있을 시간이 좀 있었거나 뭐 그런, 또는 이혼했다가 새롭게 가정을 꾸미신 그런 분일 수도 있어서 로맨틱한 분위기가 좀 있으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일 번이었다. 이렇게 보이네요. 자, 이 번 선택하신 분들은 어떨까? 음.
음. 네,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그냥 딱 봐도 가족끼리 쿵짝이 되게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. 엄마가 독고다이. <laughs> 엄마가 완전히 엄청 세신데요. 음, 엄마가 약간 오지랖이 좀 넓으신 분? 그래서 여기저기 인기가 많으신 분일 확률이 높습니다. 예. 아빠의 자리는 되게 약해요. <coughs> 아빠가 거의 엄마가 사자면 아빠는 약간 생쥐 정도? 뭐 이런 느낌? 그래서 엄마가 좀 강하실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배우자 운은 어떠냐 그러면은 어, 이런 분들은 부지런하셔가지고 뭐 돈 걱정이 많거나 그러진 않으세요. 예. 근데 요번에 좀, 음, 자식한테 돈이 좀 들어갔었던 일이 있으셨을 수 있어요. 자식이 돈을 좀 썼다. 음. 네. 아, 그 돈 카드가 또 나오잖아요. 여기 돈 카드. 음. 기다리고 있는 돈이 있다. 예. 그러니까 좀 기다리고 돈을 받아야 되는데 못 받은 돈이 있다. 뭐 요런 느낌이 있어요. 아니면 자식한테 돈이 좀 들어갔거나 자식이 뭐 군대를 가 있거나 그래서 뭔가 자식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어쨌든 이 이 번의 카드는 모이면 되게 재밌어. 즐겁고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어쩜 이렇게 똘똘 뭉쳐 막 이런 느낌인데 지금은 좀 보고 싶어도 참아야 되는 그런 가족이 있거나 음, 조금 네, 돈 같은 경우는 크게 걱정이 막 있는 그런 집은 아니었는데 약간 자식한테 예, 좀 돈이 들어가는 일이 생겨서 조금 변화가 있었다. 예, 요렇게도 보입니다. 음. 자, 그치만 전반적으로는 되게 화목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이 카드 자체가 되게 만나면 좋은 친구거든요. <laughs> 너무 행복해 보이는. 자, 그러면 올해 내년에 이 가족들에게 좋은 일이 좀 있을까 볼게요. 음. 음. 자, 올해는 일단 가족 전체가 좀 불확실하다라고 생각했던 어떤 것들이 확실히 매듭이 지어지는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특히 어, 여유가 생기는 부분, 아까 자식에게 돈이 좀 들어갔다라고 했는데 뭐 그런 문제라고 한다면은 어, 뭐 자식이 좀 독립을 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은 경제적으로 독립을 시킬 수 있거나 또는 뭐 어떤 사업체나 이런 것들을 자식에게 좀 물려주거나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생기거나 예, 그래서 어쨌든 돈적으로 조금, 예, 자유로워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. 음, 그리고 불확실했던 어떤 것들이 조금은 여기 기다렸던 것들에 대한 답이 나온다라고 하거든요. 근데 그거는 뭐 각자의 어떤, 이건 제너럴 리딩이니까 각자의 상황과는 좀 다를 수 있지만, 특히 하려고 했던 거, 돈을 좀 썼던 곳, 이런 곳에서 들어올, 예, 어떤 돈이 있다. 이렇게 보이네요. 음, 좀 자유롭다라는 거. 예, 그래서 여러분들 자체가 그동안 좀 스트레스를 조금 받았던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아이에 대한 문제가 제일 크게 보이긴 하거든요. 음, 자식에 대한 문제. 네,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이 만약에 이제 부모님이시거나 부모님이 아니실 수도 있잖아요. 부모님이실 경우에는 확실히 자식에 대한 문제일 수 있고, 만약에 여러분이 어, 전 결혼 안 했는데요. 그러면은 어, 나보다 좀 어린, 그러니까 뭐 내 여친인데 좀 많이 어리거나 또 내 남친인데 좀 많이 어리거나 이런 그 배우자가 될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있을 수 있다. 이렇게 <laughs> 보이네요. 그러니까 왜 연하 남자인데 되게 막 골치 썩이는 그런 느낌? 또는 이제 어, 너무 어린 여자친구인데 어, 내 말을 못 알아듣는 것 같아. 뭐 이런 답답함이 또 있을 수도 있다. 근데 나머지는 되게 좋아요. 예, 다 뭔가 해결되는 그런 느낌이 있다. 이렇게 보입니다. 음, 그냥 뭉치면 재밌는 거야. 일 번은 좀 혼자 있어야 되는, 가족인데 혼자 있어야 되는 그런 느낌이 강하다. 이렇게 보이네요. 자, 삼 번. 배우자 운겸. 예, 어떤 일이 있을까? 음, 어, 네. 자, 삼 번을 선택하신 분은 배우자 운은, 와, 더럽게 안 맞는데 어쨌든 맞춰서 간다? 이런 <laughs> 느낌이에요. 네, 결혼하신 분이라면, 아, 더럽게 안 맞아. 저렇게 안 맞을 수가 있나 하는데 또 좀 며칠 지나면 잘 맞춰요. 이거는 가족이 굉장히 화목한 카드입니다. 자, 그리고 역사를 함께 했고 그랬기 때문에 서로에게 되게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는 화목한 가정이다. 이렇게 보이네요. 그러니까 일, 이, 삼 번을 봤을 때는 일 번 같은 경우는 좀, 어, 가족이 같이 있는 것보다는 좀 따로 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더 애틋한 부분인데, 여기는 그냥, 예, 같이 가요. 근데 너무 재밌는 건 되게 안 맞아. 그래서 서로 맨날 후회한다. 아, 내가 너 같은 걸 만나서 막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, 아, 나는 정말 쟤가 없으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하시는 것 같아요. 음, 자식에 대한 부분은 어떨까? 자식? 음.
음. 말 더럽게 안 듣는 자식이 있을 수 있다. 음. <laughs> 그리고 예, 여기 두 개나 나오잖아요. 음, 다복하신 것 같아요. 좋은 그런 가정을 꾸리고 계시는데 뭐 네, 그런 느낌이 드네요. 되게 가정적이고 편안하게 지내시려고 많이 하시는데 문제는 지금 후회하거나 떠나려는 걱정을 좀 하고 계신 부분이 있거든요. 음, 그래서 이거를 어, 한편으로는 네, 조율을 하다가 좀 힘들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긍정적인 걸로 봤을 때는 사실 아, 더럽게 안 맞지만 같이 같이 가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다. 좀 오래 예, 지났다. 이런 부부가 있는 반면에 또 여기에서 보이는 이 두 장의 카드로는 어, 어, 나 이제 이 사람하고는 그만 살고 싶다라고 너무 생각이 맞지 않다. 나랑은 정말, 그러니까 마, 아까는 너무 맞지 않아도 또 맞춰간다 이거였잖아요. 근데 너무 맞지 않아서 정말 내가 얘를 버리고 떠날 생각도 하시는, 되게 구체적으로 막 이별을 생각하는 사람도, 그런 분도 계실 수 있다. 이렇게도 보이고, 음, 자식 때문에 예, 그냥 같이 살기는 하지만 어, 항상 마음속에는 예, 쟤네들이 다 크면 난 떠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카드를 뽑으신 것 같아요. 예. 자, 그런데 운은 어떠냐라고 한다면 전체적으로는 되게 화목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예, 그리고 여기 귀인이 있어서 도와줄 수 있는 사람, 뭔가 행복을 주는 사람이 또 있을 수 있어서 어, 가족들끼리 싸움이 만약에 있다고 하더라도 뭔가 해결해 줄 사람이 있다라고 합니다. 음. 그러니까 왜 어떤 자식들은 부모를 붙인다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또 복덩이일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. 음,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배우자의 운은 예, 이렇게 성, 뭔가 예, 그 성직자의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결혼 운이 되게 강하게 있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인연인 건 맞는데 너무 안 맞는 것도 맞는 거야. <laughs> 되게 안 맞을 수 있어, 성격이. 그래서 이거를 조율을 하기 위해서 되게 애를 쓰시는 것 같아요. 그냥 웃고 만다라는 분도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음. 자, 그리고 자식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? 음. 아, 여기 음, 이 종교적 카드가 두 개가 나온 건 이건 결혼의 카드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자녀분들의 결혼을 앞두신 분도 계실 수 있다. 이렇게 보이네요. 음.
그래서 전반적으로는 되게 편안하고 행복한 그런 카드입니다. 예. 다만 이제 조금 조심할 건 너무 안 맞아서 내가 어느 순간 너무 화가 나서 그만해야지라고 한다면 그럴 수도 있어요. 그 말이 그대로 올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, 어, 정말 헤어질 생각이 아니라면은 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예. 왜냐하면 가족이 굉장히 여기서는 다복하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만한 분이 없으니까 아무리 뭐 별로야 막 이렇게 해도 결국은 예, 그분이 제일 나으실 수 있다 <laughs> 이렇게 보이네요. 자, 오늘 가족 배우자운 막 이런 거 봤는데 어떠세요? 좀 재미있으셨나요? 이게 제너럴 리딩이라서 보여지는 바가 되게 여러 가지 라인이 좀 나와서 복잡하게 보이기도 하거든요. 자, 그래도 어쨌든 전체적으로 예, 뭐 좋은 것만 받아가시고요. 충고 뭐 할 만한 그런 내용들이 있으시면 또 말씀해 주시고, 네, 아니면은 뭐 조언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거. 그런 것들은 좀 참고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음. <laughs> 재미있으셨나요? 저는 힐링타로 닥터라는 계정을 가지고 있고, 예, 부계정으로 지금 자타로를 하고 있는데요. 이 내용 중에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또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그 주제를 가지고 한번 봐드릴게요. 자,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